피부에 이런 게 보인다면 지금 당장 병원에 달려가세요. 이게 바로 흑색종, 치명적인 피부암일 수 있기 때문이죠. 흑색종은 다섯 단계로 진행되고 단계가 올라갈수록 더 깊이, 더 빠르게, 더 멀리 퍼집니다. 영기는 가장 발견하기 쉽지만 놓치기도 쉬운 단계입니다. 제자리 흑색종이라고 불리며 암세포가 피부 가장 바깥층인 표피에만 머물러 있습니다. 아직 뿌리를 내리진 않았죠. 이 시기에 발견하면 병변과 주변 건강한 피부를 조금 더 넓게 절제하는 수술만으로도 거의 완치가 가능합니다. 일기 흑색종은 조금 더 깊게 파고들기 시작합니다. 여전히 피부 얕은 곳에 있지만 무해하진 않죠. 의사들은 종양의 두께와 피부 표면이 얼마나 파괴됐는지를 기준으로 단계의 심각성을 구분합니다. 이 밀리미터 미만이면서 궤양이 없다면 원 에이, 궤양이 있거나 이 밀리미터에 가까우면 원 비로 분류됩니다. 여전히 국소적이지만 영기보단 훨씬 위험합니다. 이기 흑색종은 더 두껍고 더 공격적이며 퍼지기 전부터 훨씬 위험합니다. 이 단계의 종양은 최대 사 밀리미터 이상까지 두꺼워질 수 있으며 궤양의 여부와 상관없이 위험도가 높습니다. 아직 국소적이지만 재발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. 따라서 반드시 빠른 수술이 필요하며 전이가 시작됐는지 확인하기 위해 림프절 검사도 진행될 수 있습니다. 삼 기는 영상 초반에 보셨던 그 모습, 여러 개의 병변이 모여있거나 피부 주변으로 번지는 형태입니다. 이런 게 보이면 절대 지체하지 말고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. 왜냐하면 삼 기는 전환점이기 때문이죠. 암이 피부를 넘어서 근처 림프절이나 주변 피부까지 퍼진 상태입니다. 대표적인 유형은 림프절 전이와 피하 전이가 있습니다. 의사들은 몇 개의 림프절이 침범됐는지를 중요하게 봅니다. 많을수록 예후는 더 나빠지죠. 만약 림프절이 겉에서 만져질 정도라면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라는 의미입니다. 이쯤 되면 암은 피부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이미 퍼지고 있는 상태죠. 사기 흑색종은 생명까지 위협하는 단계입니다. 암이 피부와 림프절을 넘어 폐, 뇌, 간 같은 장기로 퍼진 상태죠. 더 이상의 단계는 없습니다. 사기에서는 치료가 복잡해지고 시간과의 싸움이 됩니다. 그래서 조기 발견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흑색종, 처음엔 자꾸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요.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돌이킬 수 없게 됩니다. 피부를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이상한 점이 보이면 반드시 진료를 받아보세요. 그리고 선크림은 절대 빼먹지 마세요. 한 알 속의 약학, 한알약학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